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하루입니다. 이제 여러분 추석 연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특히 연휴 전 삼 일 동안 수익을 단단히 챙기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전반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익이 났을 때 익절과 또 손실이 났을 때 손절 기준에 도달했을 때 매도 버튼을 누르지 못한 분들의 아쉬운 이야기를 많이 듣기도 합니다. 최근에 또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때는 이미 지났습니다. 그때 팔걸, 그때 살걸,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다만 다음 기회에는 꼭 실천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한 기준에서 매도 버튼을 눌렀더라면 아마도 수익은 더욱더 극대화되었을 것이고요. 손실은 최소화되었을 것입니다. 다만 이것은 지금에 와서는 결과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세운 익절과 손절 기준에 도달했을 때 과감하게 매도 버튼을 누르기를 기대합니다. 최소한 이분의 일 또는 삼분의 일 정도 매도를 하고 갔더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도 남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장에서도 여전히 꾸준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고 또 이슈도 있는 종목 다섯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시장이 어려울 때 여러분 절대 자포자기해서는 안 됩니다. 더욱 단단히 잡고 또 공부도 열심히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또 스스로의 필터링 상당히 중요하고요. 자생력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행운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미래의 실적과 이슈가 좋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아이디스입니다. 뭐라고요? 아이디스. 자, 아이디스는 네 마리 토끼를 잡는다. 에이아이, 해외 진출, 신사업, 정책 등 신성장 동력 확보, 에스케이증권의 분석이 있었습니다. 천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사십구 점 팔 퍼센트. 동사는 씨씨티비 카메라가 촬영한 영상을 디지털로 변환해서 저장하는 디지털 영상 저장 장치인 디브이알을 전문적으로 개발, 생산, 판매하는 디브이알 전문 기업입니다. 동사의 솔루션은 다양한 버티컬 수요에 대한 대응이 가능한 유연한 플랫폼임과 동시에 사 채널 이하의 소형 보안망 구성부터 수천, 수만 개의 보안 장비 컨트롤을 지원합니다. 이천십삼 년 세계 보안시장 오십이 조사 중 영상 보안 분야에서 세계 탑 파이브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지속적인 연구개발 투자로 제십삼 기 일 분기 현재 스물다섯 건의 해외 등록 특허를 포함해서 총 아흔두 건의 특허권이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추세도 좋습니다. 아이디스.
미래 실적과 이슈가 좋다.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에스원입니다. 뭐라고요? 에스원. 자, 에스원 업계의 틀을 깨는 솔루션 혁신 융합 보안, 국내 보안업계 일 위. 최근에 기관의 소소한 매수세도 좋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지능형 씨씨티비 확대 수혜 이상헌 애널, 성장을 위한 사업 영역 확대 노력 지속 황성진 애널, 삼천칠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육십삼 점 이 퍼센트. 동사는 종합 안심 솔루션 회사로서 주요 사업으로는 시큐리티 서비스와 인프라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언택트 솔루션 사업 호조와 건물 관리 사업 성장을 바탕으로 좋은 실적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조명과 가스 제어 등 홈 전용 상품 등 통신사와의 사업 제휴 등을 통해서 가정용 시장을 적극 개척 중에 있습니다. 무인 주차장, 무인 피씨방 등 무인화 사업을 통해 추가 수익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산업의 브랜드 파워 방범 보안 서비스 부문 십팔 년 연속 일 위. 몇 위? 일 위. 대단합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추세도 좋습니다. 에스원. 미래 실적과 이슈도 좋다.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피엔에이치테크입니다. 뭐라고요? 피엔에이치테크. 자, 이 회사 주요 고객사인 엘지 디스플레이의 아이폰 십오 공급 재개로 모바일 오엘이디 매출 확대 예상된다. 엘지 디스플레이의 중소형 오엘이디 고굴절, 피복층 및 발광층 소재를 공급하는 벤더사로 유망하다. 이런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최근 기관의 수급도 좋습니다. 낙폭 과대, 하반기 최대 실적 전망, 조정현 애널, re-rating이 필요한 저평가 구간이다. 남궁현 애널, 구백이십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사십팔 퍼센트, 유통물량이 많지 않다. 땡기면 간다. 동사의 주요 사업으로는 오엘이디 특허 소재 개발 사업과 공동기술 개발 및 양산화 사업과 오엘이디 원료 공급 사업이 있습니다. 오엘이디 특허 소재 개발 사업은 고굴절 씨피엘은 공급하고 있으며 블루 이비엘, 저굴절 씨피엘, 저굴절 에이치티엘, 피도펜트 소재 등을 순차적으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공동기술 개발 및 양산화 사업으로 레드 프라임, 레드 호스트, 장수명 블루호스트 재료를, 오엘이디 원료 공급 사업은 피디 촉매를 중심으로 오엘이디 재료 업체에 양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다수 제품의 공급 물량 증가에 대비하여 진천군 소재 공장에 생산 설비를 신축하는 투자를 통해 당사의 생산 능력 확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추세도 좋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미래 실적과 이슈도 좋다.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코나아이입니다. 뭐라고요? 코나아이. 코나아이, 쿠콘, 데이터 활용과 결제 서비스, 업무 협약 체결. 자, 최근 이 주식 소소한 외국인의 수급도 좋습니다. 원엔진, 멀티유스, 최태용 애널, 디지털 인증과 플랫폼 사업의 성장, 유성만 애널. 천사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사십구 점 일 퍼센트. 동사는 그동안 축적해온 아이티 기술을 기반으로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결제 서비스 기반 모든 아이티 서비스가 연계 가능한 국내 유일한 플랫폼 회사입니다. 동사는 국제 규격 결제 플랫폼을 기반으로 지역 화폐와 코나카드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여 천사백 명의 고객과 연간 십오조 원 이상의 결제를 처리 중으로 배달, 택시 등 지역사회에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역 화폐, 배달 서비스 등 지역 커뮤니티 플랫폼 관련 모든 사업에서 수수료를 수취하는 형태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플랫폼 사업 부문의 수수료 매출은 서비스 확대와 사용자 수의 확대에 따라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역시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요. 추세도 좋습니다. 코나아이. 미래 실적과 이슈도 좋다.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제이엠티입니다. 뭐라고요? 제이엠티. 자, 이 회사는 천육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사 점 이 퍼센트. 동사는 생산 설비를 이용해서 전자제품의 제조 및 납품에 관한 서비스를 일괄 제공하는 제조 전문 서비스 산업 이엠에스 업체입니다. 동사의 주력 사업은 티에프티, 엘시디 패널의 주요 부품 중 하나로 노트 모니터, 피씨 모니터, 엘시디 티비용 핵심 부품인 피비에이를 생산 및 공급으로서 최근 엘이디용 피비에이도 생산 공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이엠에스 사업은 오이엠 기업들의 효율 제고와 경쟁력 강화를 위한 아웃소싱의 확대 추세이고요. 전세계 오엘이디 시장이 빠른 성장세를 보이며 오엘이디 부문 최대 시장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주요 거래처와의 거래로 지속적인 매출 증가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모바일 폰용 패널의 증가와 함께 티비 패널의 경우 기술 혁신에 따른 품질 향상의 대형화로 증가 가속 전망되고 있습니다. 역시 실적과 재무상태 좋고 추세도 좋습니다. 제이엠티.
여러분, 아, 오늘 미래 실적과 이슈도 좋다. 주식 탑 파이브 어떻게 보셨습니까? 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을 때 막연히 자포자기하지 마시고 스스로 극복, 즉 대안을 마련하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이번 주 화요일에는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의 영장 실질심사가 있습니다. 정치인 테마주를 갖고 있는 것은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이를테면 앞으로도 한동훈, 오세훈, 안철수, 이낙연, 김동연 등 정치인 테마주는 조금 여러분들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순발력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런 종목은 조금 피하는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종목의 가치평가, 그래서 가격의 상승을 기대한다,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일단 실적이 좋아야만 한다. 더불어서 이 실적은 포텐이 터지는 그런 종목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수익도 포텐이 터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의 시작 파이팅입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최고!